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LCT에 왔고요. 65평 70평대 매물 소개드립니다. B동 6호 라인으로 달맞이 ocean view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내부 구조가 가장 잘 빠진 65평입니다. 입구부터 보실 건데요. 입구에는 현관 팬트리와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은은한 조명이 고급스럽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65평은 긴 복도를 수납장으로 채워둬서 수납이 정말 좋고요. 복도가 길어 그림 걸어두기도 아주 좋습니다. 거실은 양면창으로 파란 바다와 하늘이 보여 너무 낭만적이고요. 집이 정말 밝고 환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벽면 바닥과 내부 인테리어가 참 밝고요. 한쪽 창은 동향으로 달맞이 ocean view가 정말 실물을 닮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고요. 반대편은 창으로 정남향으로 해운대 바다 조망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LCT는 발코니가 있어 초고층 아파트인데도 환기가 잘 되고 정말 시원하고요. 구조도 너무 좋은데요. 냉장고 자리 옆으로 넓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도 옵션으로 있습니다. 아일랜드에는 인덕션과 와인셀러 수납장이 있고 싱크대 쪽으로 식기세척기와 오븐, 가스렌지가 있습니다. 세탁실은 주방과 현관 복도 양쪽으로 연결이 되고요. 넓은 세탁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65평의 가장 큰 장점은 여기 알파룸인데요. 알파룸도 거실과 같은 자재로 바닥이 되어 있고 창문이 있어 알파룸이 아닌 정식 방과 동일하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멋진 조망까지 보입니다. 옆으로 공용 욕실이 있고요. 샤워부스가 분리된 세련된 모습입니다. 옆으로 방 3개 중 마스터룸이고요. 방 사이즈 역시 크고요. 이국적인 달맞이 ocean view와 장산 조망까지 멋진 조망이 간섭이 없고요. 마스터룸에는 총 3개의 팬트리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분리되어 있어 각자 옷 분리하기도 좋고요. 안방 옵션으로는 화장대가 또 마련되어 있고 욕실도 세면대 2개와 샤워부스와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고 멋진 city view 조망이 내려다 보이는 욕조가 있습니다. 현관 입구 쪽으로 2개의 방이 있고요. 2개의 방은 웅장한 장산view와 city view가 더해져 고층이라 더욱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두 방 모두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옆방도 샤워부스가 분리된 욕실을 갖춘 방입니다. 방 3개, 욕실 3개, 65평 내부 보셨고요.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월세 매물입니다. 금액은 보증금 5억에 월 440만원이고요. LCT 전세 월세 구하시면 언제든 집블리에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